안녕하세요. 담연하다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한 부처님 말씀을 알아보겠습니다. 인간관계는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부처님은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인간관계는 우리의 정신적, 감정적, 사회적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종교적인 범주를 넘어 인간관계에서도 큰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1. 자비와 연민의 힘. 부처님은 자비와 연민을 모든 존재에 확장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먼저 스스로와 화해하고 자신에게 친절하며 타인에게도 같은 마음을 내보냅니다. 갈등 상황에서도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3. 정어 올바른 말습관. 부처님은 말의 힘을 중시하며 정어 올바른 말과 팔정도의 하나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말하기 전에 그 말이 진실한지, 필요한지, 친절한지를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언어 습관은 신뢰를 쌓고 관계를 강화합니다. 4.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아타나 심발라 같은 존재. 즉, 스스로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되라는 가르침입니다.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자신의 길을 가되 타인과의 유대도 중요시하는 균형을 맞춥니다. 자기 자신에게 충실하면서도 유연한 관계를 맺습니다. 5. 업보와 책임의 원리. 행동의 법칙인 업보는 우리가 한 행동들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원리를 가르칩니다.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선한 마음과 행위를 지속함으로써 긍정적인 업을 쌓습니다. 자발적으로 책임을 지고 좋은 업을 쌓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6. 동반자 선택의 중요성. 부처님은 착한 벗을 사귀라는 가르침을 통해 사회적 연결의 중요성을 설명하셨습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서로를 돕고 성장시키는 관계를 추구합니다. 7. 갈등 관리와 해결. 갈등은 필연적으로 발생하며 부처님은 이를 지혜롭게 해결하도록 가르치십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비폭력적인 의사소통과 깊은 경청의 자세를 유지합니다. 공감과 이해를 통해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8. 인간관계에서의 명상과 마음챙김. 명상과 마음챙김을 통해 자기 이해를 높이고 감정을 조절하며 타인과의 관계에서 단단한 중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매일 명상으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관계 속에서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부처님의 가르침은 인간관계의 질을 높이고 더 지혜롭고 자비로운 삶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이러한 가르침을 실천하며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봅시다.